킹아, 밖에는 오늘 영하 10도까지 떨어진다 했죠? 하지만 여기는 22도입니다. 움직이니까 더 덥네요. 자, 오늘은 요아정. 요아정 뭔지 아시죠?
요구르트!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.
원래는 요구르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이라고 하지만 나에게 요아정은 요즘 아름다운 식물 정말 이뻐요. <laughs> 오늘의 컨텐츠는 요아정입니다. 요즘 이쁜 식물, 요즘 정말 아름다운 식물. 그냥 농장 돌아다니면서 지금 딱 이쁜 모습을 하고 있고 딱 이쁘게 자라고 있는, 혼자 그냥 취미로 키우는 친구들도 있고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요즘 정말 이쁜 식물, <laughs> 요즘 아름다운 식물, 정말 이쁜 식물, 요아정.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친구는 요겁니다. 갑자기 관엽 유튜버가 선인장을 들고 왔죠? 네, 저는 진짜 잡식으로 다 키우는 사람이라 모든 식물들 다 키웁니다. 이 친구는 올 여름에 샀나? 무늬 개발 선인장입니다. 우리 흔히 키우는 개발 선인장 아시죠? 할머니네 가면은 항상 빨간 꽃, 뭐 핑크꽃, 하얀 꽃, 노란 꽃도 보이던데 할머니들이 항상 잘 키우는 그 꽃, 그 개발 선인장의 무늬종입니다. 요즘 탄력을 받았는지 여기 보면은 이파리 이렇게 무늬도 잘 나오고, 여기에 지금 이파리 나오고 있는 중인데 무늬가 정말 잘 보여요. 심지어 이쪽은 고스트도 나왔어요. 얘도 고스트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처음에 데려왔을 때 요 세 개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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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요렇게밖에 없었어요. 요만큼 키운 거예요. 반년 동안 키웠을 거예요.
선인장인데 빨리 크네요.
나는 느리다 생각했어. 관엽 키우는 사람이라 그런지 느리다고 생각했는데 일반 그런 선인장보단 조금 빠른 편이죠, 아무래도. 그래도 잘 자라더라고요. 무늬종이라 좀 걱정했는데 무늬도 내가 옛날에 찾아본 정보로 따르면 흰 꽃이 폈던 걸로, 사진을 봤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
꽃도 무늬로 필까요?
아무튼 취미로 키우는 녀석입니다. 저도 사실 셀러분한테 샀어요. 셀러분한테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저걸 1등으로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. 자, 다음 친구는 꽃이 피고 있는 베고니아죠. 요거는 푸른 베고니아라고도 하는 친구예요. 빛에 따라 푸른 느낌이 나요. 얘가 약간 flashlight 키면은 더 푸른색 느낌이 나요. 얘가 햇빛에 따라 빛에 따라 움직일 때마다 잎 모양이 다를 거예요. 색깔 되게 이뻐요. 제가 유묘를 잔뜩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유묘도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묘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되게 이뻐. 따글따글해가지고.
취미로 키우는 거 소개해 주신다더니 장사 속이 약간.
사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. 메이조더님한테 저거를 제가 이파리를 보냈어요. 선물을 드렸는데 그거를 증식을 하셔가지고 <laughs> 수십 개를 만들어 오셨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너무 이쁜 거야. 그리고 지난번 마켓에도 좀 들고 나왔더니 인기가 좋고 좀 팔리더라고요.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것도. <laughs> 빛에 따라 움직일 때마다 잎 느낌이 다를 거예요. 그렇지 않아요? 이거 너무 밝아.
여기가 너무 밝네.
요 안에서 찍어볼까? 얘가 타코나이트 베이비들입니다. 이렇게 흔들 때마다 잎 색깔이랑 느낌이 좀 달라질 거예요. 그쵸? 특히 얘가 엄청 푸르스름하지 않나요?
자, 이 친구가 푸른 베고니아 타코나이트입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 빵떡이 필로덴드론입니다. 신엽이 너무 잘 나왔어요. 요 근육 빵빵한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주름? 근육질 굉장히 잘 나온 친구입니다. 이 친구는 필로덴드론 플로우마니라는 친구고요. 제가 플로우마니가 몇 가지 되게 종류가 많은데 그 친구 중에서 약간 다크해서 옛날에 무슨 플로우마니 블랙페이스 뭐 이런 이름이 있었어요. 그런 개체로 추정되는 플로우마니입니다. 여기 플로우마니가 하나 더 있는데 얘는 좀 더 가운데가 빨갛게 나와요. 얘도 이뻐요. 그래서 플로우마니가 초창기에 인기가 되게 좋았어요. 이런 잎 모양이랑 느낌, 텍스처 때문에 지금도 한두 개씩 나가요. 얘는 기어서 자라는 필로덴드론들이고요. 나중에 잎도 빵떡하게 커지는 친구들입니다. 그래서 가끔 이제 plantaria 하시는 분들이 찾으세요. 저 텍스처랑 저 잎 모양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. 그래서 빵떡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. 아, 우리 구독자분 중에서도 빵떡이 특집 한번 해달라고 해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지금 빵떡이들이 좀 회복 중이에요. <laughs> 빵떡이 특집은 조금 회복시키고 좀 이뻐지면 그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적인 게 필로덴드론 파스타자넘이라는 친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필로덴드론 글로리오섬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시중에 제일 많이 보이고 제일 인기 좋은 친구 두 개예요. 그렇게가 제일 많이 찾으시고 제일 많이 분양되는 개체입니다. 그 외에 뭐 플로우마니, 콜롬비아넘, 뭐 이것저것 되게 많아. 빵떡이 개체들이 이제 이름도 기억 안 나. 아무튼 그런 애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은 <laughs> 자, 그 다음은 이 친구입니다. 한 달 전에 꽃이 폈어요. 꽃이 익숙하죠?
스파티필름?
네, 맞습니다. 스파티필름입니다. 스파티필름 중에서 이런 무늬가 들어가는 친구예요. 스파티필름 피카소라는 친구고요. 좀 무늬가 많이 오락가락 해가지고 초록잎이 좀 많은데 그래도 신엽은 좀 잘 나오고 있더라고, 무늬가. 그리고 꽃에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요. 특이하죠? 이렇게요. 지금 씨가 맺힌 것 같긴 한데 씨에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갑니다. 얘가 한 달 전에 꽃 폈을 때 꽃향이 진짜 장난 아니었어. 여기 있었는데 여기 지나갈 때마다 스파티필름 그 특유의 그 백합향이 있어요. 그 향이 은은하게 계속 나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특이하게 밤 되면 향이 강해져요. 나방 같은 개체가 pollinator인지, pollinator란 수분 매개체란 뜻입니다. <laughs> 이 친구도 분갈이를 해야 됩니다. <laughs> 화분에 2년 있었어, 2년. 조그마한 화분에. 다음은 이거는 제게 아니에요. 이거는 앞에 찍고 계신 <laughs> PD님 겁니다. <laughs> 1년 전쯤에 더그린 가든센터에서 데려온 더치 스플렌더라는 골뱅이가 생기는, 달팽이가 생기는 베고니아입니다. PD님이 구매하셔가지고 얼마 전에 분갈이를 했더니 신엽이 좀 나오고 있네요. 얘가 더 커지면은 이 골뱅이가 더 동글동글해진대요. 정확히 사실 정보는 없어가지고 얼마나 커질지 모르겠지만 저 녀석처럼 커지진 않을 것 같아요. <laughs> 중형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것도 분갈이 한번 하고 회복하고 이뻐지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안세리움입니다. 안세리움들이 이제 겨울이 됐다고 신엽들이 정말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. 확실히 시원해지고 추워져야 이파리가 좀 더 이쁘게 나와요.
처음으로 자랑하고 싶은 친구는 하하, 네, 다급합니다. 정말 이쁘게 나왔거든요. 빛에 따라 잎 모양이랑 잎 질감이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. 이 친구는 Red Vein Dark Phoenix RVDP. 그냥 앞글자만 뗀 거야. RVDP 라는 좀 유명한 친구예요. 그래서 지금 신엽이 정말 잘 나와서 꽃도 나와서 정말 지금 이뻐라 하는 <laughs> 개체 중에 하나예요. <laughs> 요게 우리 저번에 태국 갔을 때 태국에 농장 하나 갔었잖아요. 그분이 이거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어요. 이거는 하엽이고요. <laughs> 오랜만에 신엽이 나오는데 정말 멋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친구도 제가 너무 자랑하고 싶은 애인데, 이거는 Ace of Spade랑 베세 하이브리드예요. 잎 색깔도 되게 메탈? 약간 쇠 느낌? 나면서 색감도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지금 이뻐라 하는 친구 중에 하나고요. 그리고 요 녀석은 뭐 <laughs>
얘가 너무 시선 강탈이라 사실.
지금 신엽도 하나 나오고 있어요. 이번에 120cm 넘겨보는 게 목표입니다. <laughs> 자, 다음은 과포화 상태야. <laughs> 우리 피디님 못 들어올 수도 있어. 이건 보여줘야지. 레드 크리스탈입니다. 아직 덜 굳었어요. 꽃도 어마무시하게 크게 폈고요. 레드 크리스탈은 뭐 말이 필요 없고요.
요즘 예쁜 게 아니고 항상 예쁜 거 아닌가요?
요건 항상 예쁘죠. 정답입니다. 그리고 요즘 또 겨울이라고 민트킹들이, 신엽들이 되게 잘 나왔어요. 여기 민트킹 이파리 잘 나왔고요. 저기도 민트킹 거의 핑크빛 주황빛으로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여기 다 민트킹이야. 이것도 민트킹. 겨울 되니까 확실히 잎 색깔도 쨍 하면서 되게 이쁘게 나오더라고요. 암튼 안스리움이 거의 대부분이겠지만 <laughs> 요즘 이쁜 식물 중에 안스리움이 사실 대부분이긴 해요. 아무래도 어쩔 순 없어요.
겨울이라.
겨울이라.
오, 너무 예뻐.
이 정도? 자, 아까는 에오스 베세를 보여드렸죠? 요거는 그냥 에오스입니다. 확실히 겨울 되니까 이파리가 너무 잘 나와요. 이쁘게 나오고요. 상처 없이 나와요. 여름에 막 상처투성이로 나오거든? 근데 겨울에는 확실히 잘 나와. 깔끔하게. 아무튼 안스 자랑 다 끝났고요. 이번 영상은 안스 자랑이 <laughs> 사실 <laughs> 목적이었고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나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마지막. <laughs> 흘러내리다 못해 지금. <laughs> 요거는 1년 전에 헙스 플랜트님이 아마 선물로 하나 드렸거든요. 한 번도 안 자르고 쭉쭉쭉쭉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대품이 돼버렸어요. <laughs> 이제 슬슬 증식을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. 아, 무거워. 요거 삽목하면 되게 잘 돼요. 뿌리도 꽤 꽉 차 보이고 흘러내리다 못해 지금 막. 얘는 뭐 항상 예뻤어. <laughs> 또 자랑해 보려고 들고 왔습니다. 다시 무거워. 자, 식물 자랑 끝. <laughs> 겨울이라 식물 자랑 해보고 싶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아정, 요즘 아름다운 식물 정말 예뻐요. <laughs> 자랑하는 시간 가져봤고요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킹바.